구독하면 너도 챌린저!
자, 전투사관학교 제이스. 오, 뭔가 책 속에 기록된 전설적인 남잔가? 컨셉이? 몸보소? 거의 약간, 요, 원래 제이스가 되게 약간 느끼한 미남 스타일이었는데 요건 약간 싸나운, 어? 어, 살짝 좀 마초스럽다고 하려고 했더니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반항아, 반항, 반항아적인 느낌이네. 반항아. 준비. 이야, 이 자세 봐. 옷도 괜찮은데? 바지? 어, 바지 괜찮은 것 같은데? 핏이? <laughs> 자, 일단 인게임 갑니다. 아, 근데 요, 여기선 또 멋있네? 일러스트 얼굴하고 스킨 얼굴하고 다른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동. <clears throat> 와!
힘이 솟구치는
아니, 날라간다고? 합격. 이야, 약간 리듬까지 타는데? 로켓 타듯이 날라가. 완전 합격.
두려움을 버려.
야, 제이스 이거다. 자, 모션. 자, 망치 찍어놓고 건들건들. 잠깐만, 바꿔보자 폼을.
뒤돌아보지 마. 포격 준비 완료.
오, 레이저로 하면은 모션이 다른가? 자, 말을 안 듣는 관계로 패스. 귀환.
언제든 준비돼 있어.
와, 귀환도 합격. 멋있는데? 해머, 해머부터 볼게요.
망치 맛을 봐라.
해머 폼 평타.
힘이 넘치는군.
와! 첫타, 첫타 아까 되게 멋있었는데 바꿔서, 와, 이거 에이, 지리네요. 자, Q.
하늘을 향해, 하늘을 향해,
와, 멋있어, 멋있어. 찍는 거 멋있어.
하늘을 향해.
자, W. 지직, 지직. E.
두려움을
오, 이거 타격감 좋다. 바꿔서 평타, 레이저 폼.
포격 준비 완료. 힘이 넘 태양을 향해 가자.
자, Q. 아! 이거 왜 이렇게 좀 빈약해. Q 왜 이렇게. 어? <laughs> 콩알탄인데? W. 짱타 세 방이죠? 딴딴딴.
필토버를 위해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어, 요것도 사운드 효과나 이펙트가 괜찮기는 한데 뭔가 되게 콩알탄이다. 이 E도, 아, 그 W도. 자, E.
블루맨.
힘이 솟구치는군.
자, 이제 Q를 한번 통과를 시켜볼까?
동력 경결.
오, 이 큐로 하니까는 조금 그래도 커 보이긴 하다. 예, 커 보이긴 하는데 막 그렇게 막 벙 폭발력은 없는 것 같아.
힘이 솟구치는군.
아닌가? 아, 좀 큰가? 큰가?
야속!
아, 좀 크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 Q가, 기본 Q가 너무 너무 작아 보여가지고 요거가 조금 더 이펙트가 있었으면은 좋았을 뻔. 욕심인가? 이 큐를 마치고 뻥.
포격 준비 완료.
그렇지. 제이스 스킨 중에 제일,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아주 멋있어요. 다만 아쉬운 건 요 Q가 너무 콩알탄이다.
포격 준비 완료.
전투사관 제이스였습니다.